알리딜은 최고의 알리익스프레스 쿠폰 코드, 숨겨진 프로모션 딜, 독점 혜택을 찾기 위한 종합 플랫폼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돈을 절약하고 실제 작동하는 쿠폰 코드와 독점 딜을 찾는 현명한 쇼핑객을 대상으로 합니다. 이 채널은 검증된 알리익스프레스 쿠폰 코드, 플래시 딜, 숨겨진 할인, 쇼핑 해킹, 십일 점 일일 및 블랙 프라이데이와 같은 시즌 혜택을 제공합니다. 구독자는 쿠폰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기간 한정 혜택을 찾고 최대 절약을 위해 여러 딜을 결합하고 세일 중인 인기 상품에 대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채널의 독특한 특징은 단순함, 재미, 실제 성격입니다. 한정 기간 딜, 플래시 세일, 일 차 보너스에 대한 짧고 밈 친화적인 동영상을 제공합니다. 알리 딜 커뮤니티에 가입하려면 사용자가 딜에 대해 댓글을 달고 새로운 딜에 대한 알림을 받고 벨을 켜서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알리딜은 딜을 찾을 뿐만 아니라 딜을 전달하여 온라인 쇼핑을 더욱 저렴하게 만듭니다.